배우 채림이 똑 닮은 아들과 보낸 일상을 공개했다. 채림은 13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화난 표정 지으시랍니다. 얼굴을 반만 찍으시랍니다라는 글과 함께 여러 장의 사진을 게재했다. 공개된 사진 속 채림은 아들과 외출해 식사를 기다리며 인증샷을 남기고 있는 모습이 담겼다. 채림과 닮아 뚜렷한 이목구비로 훈훈한 모습의 아들이 부러움을 자아낸다. 한편 채림은 슬하에 아들을 두고 있다. 지난해 12월 종영한 JTBC 예능 용감한 솔로 육아 내가 키운다에 출연해 아들과의 일상을 공개해 화제가 됐다.